말씀과 기도의 시간으로 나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마음과 입술과 행동과 삶에 불평과 원망이 차 있는 이들이 있고, 마음과 입술과 행동과 삶에 감사가 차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사람은 감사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감사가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며 감사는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당연한 반응이어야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심을 믿습니다. 월요일을 시작하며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원망과 불평의 생각과 말은 끊어내리라. 감사로 꽉 찬 삶을 살아가리라. 이 결단을 실천하기 위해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절대 원망과 불평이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감사로 가득 찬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